캄캄한 밤, 캄캄한 길, 이러 이러 이러. 캄캄한 밤, 캄캄한 길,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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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길고 어디로
도망쳐!
캄캄한 밤, 캄캄한 길, 이러 이러 이러. 캄캄한 밤, 캄캄한 길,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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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길고 어디로 가나, 길고 어디로 어디로
한 줄 기록조차 남지 않을 천구백삼십삼 년 어느 여름밤, 연암은 장정이 횃불과 몽둥이를 치켜들고 문둥병자풀에게 들이닥쳤다. 사방에서 머리가 터져 숨이 꼴딱 넘어가는 와중에 나와 눈이 마주친 아저씨가 소리쳤다. 도망쳐! 건넌산 마을에 계집아이 하나가 실종됐더랜다. 어디서 해괴한 소문이 돌았는지 뒷산에 움막 짓고 사는 문둥병자들이 애를 잡아다 코를 파먹었다는 소식을 듣고 몰려왔더랜다.
목청 좋은 돼지가 백정의 신명독군됐다. 아니라고 모른다고 지랄 발광을 해도 눈꼭지가 돌아버린 인간 백정들 메타작에 문신을 사지육신이 피곤죽이 된다. 달도 자꾸는 뒤서 눈을 감는다.
캄캄한 밤, 캄캄한 길, 해를 피해 눈을 피해 어디로 가나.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숨 막히는 더위, 발가락이 또 한 게 없다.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저 뒷산 부락처럼 문둥이 문둥이들이 산다. 병 고치려 가난을 잡아다 생간을 빼먹는다.
잎에 숨은 더러운 그림자 어깨를 숙여 운다. 돌을 집어 때리고 죽여도 죄는 되지 않으리라.
머나먼 길, 험한 길, 가도 가도 붉은 길. 머나먼 길, 험한 길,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한다. 죄다 싸그리 잡아다 가둬라 싸그리 잡아다 가둬라 겁나서 못 살겠다.
더러운 문둥이 더러운 문둥이 유난 걸식을 한다. 싸그리 잡아다 가둬라 싸그리 잡아다 가둬라 겁나서 못 살겠다.
머나먼 길 험한 길 가도 가도 붉은 길 머나먼 길 험한 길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붉은 황토길 붉은 황토길 황토길.
머나먼
캄캄한 밤 캄캄한 길 캄캄한 밤 캄캄한 길.
바람에 실려 파도에 스며 바람에 실려
바람에 실려 파도에 스며 파도에 스며 사람이
사람이
머물던 시간
바람에 실려 파도에 스며 바람에 실려
바람에 실려 파도에 스며 파도에 스며
사람이
사람이 그리운 시간 사람이
머물던
사람이 머물던 시간 사람이 사람이 머물던 시간 머물던 시간.